한국? 그냥 한류만 있는 나라 아니야? 라고 말하며 한국을 평가절하하던 한 기자가 있습니다. 그런데 한 아시아 마을에서 벌어진 뜻밖의 경험을 통해 그는 한국의 진짜 가치를 깨닫게 되었다고 하는데요.
还是要人工 称，人工称才好吃。
과연 한국과 이 소수민족 사이에 무슨 공통점이 있었던 걸까요? 지금부터 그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제 이름은 잭 리버스이고 저는 미국에서 온 기자입니다. 저는 세계 곳곳을 여행하며 다양한 사람들의 이야기를 쓰는 일을 해요. 그 이야기들은 신문과 잡지에 실립니다. 여러 해 동안 저는 한국을 그저 케이팝 노래와 티비 드라마가 있는 곳으로만 생각했어요. 한국 문화에 대해 이야기할 때 저는 이해한 것처럼 행동했지만 사실 한국의 진정한 마음, 일상적인 친절함, 가족 전통, 깊은 역사에 대해 깊이 생각해 본 적이 없었습니다. 어느 날 아침 상사로부터 메시지를 받았어요. 잭, 라후족에 대해 들어본 적 있나요? 라오스 산간에 사는 민족인데 흥미로운 이야기가 있을 것 같아요. 라후족에 대해 읽으면서 저는 그들의 풍습이 제가 한국 드라마에서 봤던 것들과 비슷하다는 점을 발견했습니다. 노인을 존경하는 방식, 중요한 의식들, 손님을 환영하는 방법이 그랬어요. 저는 호기심이 생겼습니다. 이상하네요. 한국에서 멀리 떨어진 이 사람들의 전통이 비슷해 보여요. 한국 문화에 더 많은 것이 있는지 궁금해요. 저는 곧바로 상사에게 답장했습니다. 그 임무를 맡겠습니다. 이 유사점들을 직접 보고 싶어요. 이 주 후 저는 라오스에 도착했어요. 공기는 따뜻했고 푸른 산들이 주변에 우뚝 솟아 있었습니다. 공항에서 저는 미아라는 가이드와 응우엔이라는 통역사를 만났어요. 그들은 친절하게 저를 맞이했습니다. 라오스에 오신 것을 환영해요. 미아가 말했어요. 저는 여기 계시는 동안 안내를 맡을 가이드입니다. 응우엔은 저는 라후어, 라오어, 영어를 할 수 있어서 마을 사람들과 대화하는데 도움을 드릴게요 라고 말했습니다. 우리는 오래된 지프차를 타고 산으로 향했어요. 미아는 라후족 마을은 여기서 약 삼 시간 거리에 있어요. 대부분의 관광객들은 그곳을 방문하지 않아요 라고 설명했습니다. 라후족은 무엇이 특별한가요? 저는 물었어요. 응우엔이 대답했습니다. 라후족은 조화를 중요하게 생각해요. 자연, 조상, 그리고 서로 간의 조화를 말이죠. 그들의 풍습은 한국 전통을 포함한 다른 아시아 문화들과 유사점이 있어요. 어떤 점이 비슷한가요? 제가 물었습니다. 노인을 공경하는 방식, 함께 식사하는 것의 중요성, 그리고 개인보다 공동체를 중요시하는 것이요. 응우엔이 설명했어요. 저는 제가 시청했던 한국 드라마들을 생각했습니다. 그 가치들은 드라마에도 있었지만 저는 그저 이야기의 일부라고만 생각했어요. 제가 한국 문화에 더 깊은 의미를 놓치고 있었을까요?
你 是拉祜族啊？
세 시간 후 우리는 라후족 마을에 도착했습니다.
<laughs> 我 就看拉祜族来的。
목조주택들이 높은 기둥 위에 서 있었고 아이들은 집들 사이에서 놀고 있었어요.
两个，
닭들이 자유롭게 돌아다녔고 화려한 옷들이 바람에 말려가고 있었습니다. 라후족의 고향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응우엔이 말했어요. 저는 흥분을 느꼈습니다. 처음에는 단지 흥미로운 이야기를 쓰려고 했지만 이제는 다른 느낌이 들었어요. 저는 라후족의 전통이 한국 문화를 새로운 방식으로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될지 궁금했습니다. 아마도 이 문화들 간의 유사점을 통해 저는 한국의 진정한 마음을 이해할 수 있을 것입니다. 마을 어른이 우리에게 다가왔어요. 그가 고개를 숙이자 저도 자연스럽게 고개를 숙였습니다. 다음 날 아침, 저는 마을 어른이 내어주신 작은 나무집에서 눈을 떴습니다. 창문으로 스며드는 햇살이 대나무 바닥에 금빛 무늬를 그렸어요. 밖에서는 마을이 깨어나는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세수를 마치고 밖으로 나가자 미아가 벌써 기다리고 있었어요. 잘 주무셨어요? 그녀가 물었습니다. 생각보다 편히 잤어요. 오늘은 어떻게 지낼 계획인가요? 그저 보고 느끼시면 됩니다. 라후 사람들의 삶을 직접 관찰하는 게 이해하는 가장 좋은 방법이에요. 마을을 걷다 보니 특별한 점이 눈에 띄었어요. 사람들이 만날 때마다 서로 공손하게 고개를 숙이고 부드러운 말투로 대화했습니다. 그들의 목소리에는 제가 말을 알아듣지 못해도 따스함이 느껴졌어요. 마을 한가운데서는 아이들이 둥글게 모여 맑은 목소리로 노래를 부르고 있었습니다. 반짝이는 눈을 가진 꼬마 하나가 저를 보더니 다가와 두 손을 모으고 살짝 허리를 숙였어요. 아바우에 아이가 예의 바르게 인사했습니다. 그 모습은 한국 드라마에서 본 안녕하세요 인사와 무척 비슷했어요. 그동안 저는 그저 티비용 예절이라고만 생각했는데 실제 일상에서도 중요한 부분일 수 있겠다 싶었습니다. 라후어로 안녕하세요라는 뜻이에요. 응우엔이 다가와 말했어요. 어린아이도 이렇게 존중을 표현하죠. 한국식 인사가 떠오르네요. 제가 놀라며 말했습니다. 맞아요. 비슷한 점이 많습니다. 두 문화 모두 상대방 존중이 핵심이죠. 야외 주방에 도착하자 쌀과 향신료 냄새가 코끝을 간지렸어요. 은발의 할머니께서 저를 보시곤 자리에 앉으라고 손짓하셨습니다. 아침 식사에 초대하시네요. 미아가 알려줬어요. 자리에 앉아 여인들의 움직임을 지켜봤습니다. 각자 다른 일을 하면서도 마치 춤을 추듯 조화롭게 움직였어요. 먹기 전에 항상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응우엔이 설명했어요. 연장자께서 간단히 말씀하시고 모두 고개를 숙였습니다. 음식을 나눌 때는 연장자, 남성, 여성과 아이들 순으로 대접했습니다. 모두가 받기 전까지 누구도 먹지 않았어요. 한국 영화에서 본 가족 식사 장면과 놀랍도록 닮아 있었습니다. 한국에서 손님들이 왔었는데 우리 식사 방식이 자기네 가족 식사와 비슷하다며 무척 반가워했어요. 응우엔이 말했습니다. 그래요? 네, 한국도 가족 식사를 중요하게 여긴대요. 우리처럼요. 일부 음식 맛도 비슷하다고 했고요.
향긋한 떡을 한 입 베어 물며 생각에 잠겼어요. 그동안 저는 화려한 케이팝, 감성적인 드라마, 첨단 도시만 한국이라 여겼습니다. 이런 소소한 일상의 아름다움은 눈여겨보지 않았던 거죠. 식사 후 그릇 치우는 걸 도왔더니 여인들이 환하게 미소 지었어요. 나중에 마을 어른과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응우엔이 통역해 주었어요. 우리의 힘은 마음에서 옵니다. 어른께서 가슴에 손을 얹으며 말씀하셨어요. 친절과 존중이 튼튼한 공동체를 만들죠. 이것 없이는 모든 게 무너집니다. 그 말씀이 한국에 대한 제 생각을 흔들었어요. 제가 한국 문화의 본질을 놓치고 있었던 걸까요? 화려한 겉모습 뒤에 이 마을과 같은 따뜻한 정신이 숨어있진 않았을까요? 하루 종일 라후 사람들의 서로를 배려하는 모습을 더 많이 보았습니다. 젊은이들은 좁은 길에서 노인에게 양보했고 아이들은 부탁받지 않고도 부모를 도왔어요. 그날 밤 일기를 쓰며 저는 한국에 대해 다시 생각했습니다. 제 좁은 시각이 넓어지기 시작했어요. 세계를 사로잡은 한국 문화의 화려함 아래 이 마을에서 본 것과 같은 따뜻한 정신이 숨어 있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한국 문화를 잘못 봤었네, 일기에 적었어요. 진짜 특별한 건 화려한 쇼나 노래가 아니라 이 라후 마을에서 느끼는 것과 같은 따뜻한 마음일지도 모르겠다. 일기장을 덮고 창밖의 별을 바라보았습니다. 이 작은 발견으로 제 마음이 열렸어요. 이제 저는 라후 사람들만이 아니라 한국의 진짜 모습에 대한 새로운 이야기를 들고 돌아갈 수 있을 것 같았습니다. 저는 라후 마을에 거의 일주일 동안 머물렀을 때 공기의 변화를 느꼈습니다. 사람들은 평소보다 더 바빠 보였어요. 장식품을 나르고 집을 더욱 정성스럽게 청소했습니다. 아이들은 주변을 뛰어다니며 밝은 색의 꽃과 색색의 나뭇잎을 모았어요. 무슨 일이 있나요? 그날 아침 마을을 걸으며 미아에게 물었습니다.
喜用 鸡肉或其他配料加大米或包谷做成稀饭， 有瓜菜、菌子、蚬。
쿠에차를 준비하고 있어요. 그녀가 설명했어요. 조상님을 기리는 특별한 축제예요. 일 년에 두 번 열리는데 마침 이곳에 오셔서 운이 좋으시네요.
藏缅语族彝语支，它 是与彝语、傈僳语、纳西语、哈尼语并列的一种 独立语言， 分为拉祜西、 拉祜纳两种方言。
구경할 수 있을까요? 저는 진짜 전통 축제를 볼 수 있다는 생각에 들떠서 물었어요.
拉祜。
미아는 웃었습니다. 그냥 구경만 하는 게 아니라 함께 할 거예요. 당신은 우리의 손님이고 손님은 항상 우리 축제에 환영받아요. 그날 저녁 응우엔이 제 작은 오두막에 왔는데 가장 좋은 옷을 입고 있었어요. 깃과 소매에 화려한 자수가 놓인 손으로 짠 재킷이었습니다. 마을 어른께서 이것을 당신에게 전해달라고 하셨어요. 그는 깔끔하게 접힌 전통 라후 옷 한 벌을 건네며 말했습니다. 축제에 이것을 입고 싶으시다면 그것은 큰 영광이 될 거예요. 저는 빠르게 갈아입었고 밖으로 나갔을 때 미아는 기쁨의 박수를 쳤습니다. 이제 진짜 라후 남자처럼 보이네요. 그녀가 말했어요. 노트북만 없었다면 기자인지 모를 뻔했어요. 우리 셋은 함께 마을 중앙에 있는 공동체 회관으로 걸어갔습니다. 멀리서도 북소리와 사람들이 노래하는 소리가 들렸어요. 가까워질수록 회관이 완전히 변해 있음을 볼 수 있었습니다. 지붕에는 종이 등불이 매달려 모든 것에 따뜻한 빛을 드리웠어요.
벽에는 꽃과 녹색 잎들이 아름다운 무늬로 짜여 있었고 화려한 현수막이 저녁 바람에 펄럭였습니다. 안으로 들어가니 회관은 더욱 인상적이었어요. 바닥은 신선한 짜임새의 매트로 덮여 있었고 쿠션들이 큰 원형으로 배치되어 있었습니다. 중앙에는 촛불과 작은 음식 제물이 있는 테이블이 놓여 있었어요. 방 맨 끝에는 온갖 종류의 요리가 가득한 긴 테이블이 있었습니다. 김이 모락모락 나는 밥그릇, 색색의 절인 채소 접시, 고기 접시, 그리고 작은 소스와 반찬 그릇들이었어요.
把涂有 盐和香料的肉夹在中间，放在火塘 边慢慢烤黄、烤香、烤。
음식은 너무 정성스럽게 배치되어 먹기에 아까울 정도로 완벽해 보였습니다. 이것은 즉시 제가 역사 드라마에서 본 한국 전통 상차림을 떠올리게 했습니다. 똑같은 세심함, 모든 것이 배치된 방식에서 같은 균형과 조화가 느껴졌어요. 모두가 함께 나눌 것을 가져옵니다. 응우엔이 설명했어요. 어떤 한 가족도 이 모든 음식을 혼자 준비할 수 없어요. 우리는 함께 일합니다. 사람들이 작은 무리로 회관에 들어오기 시작했는데 모두 가장 좋은 옷을 입고 있었어요. 아이들은 평소와 달리 조용하고 얌전하게 부모님 곁에 있었습니다. 모두가 쿠션 위에 바른 자세로 앉아 손을 모은 채 원형 주위에 자리를 잡았어요. 마을 어른이 마지막으로 들어왔습니다. 그는 구슬과 깃털로 만든 정교한 머리 장식을 쓰고 있었고 그의 재킷에는 제가 이해할 수 없는 상징들이 가득했어요. 그가 천천히 원의 중앙으로 걸어갈 때 방은 완전히 조용해졌습니다. 의식이 곧 시작될 거예요. 미아가 저에게 속삭였어요. 다른 사람들이 하는 대로 따라하세요. 마을 어른이 손을 들어 올리고 강하고 맑은 목소리로 라후어로 말하기 시작했습니다. 비록 그 말을 이해할 수는 없었지만 저는 그 중요성을 느낄 수 있었어요. 시처럼 흘러나오는 것 같았습니다. 응우엔이 저에게 가까이 다가왔어요. 그는 우리 조상님들을 모시고 있어요. 그가 부드럽게 번역했습니다. 비록 이 세상을 떠났지만 그들은 우리 마음과 피 속에 살아계신다고 말씀하세요. 그는 우리를 지켜봐 주심에 감사드리고 다가오는 계절에 축복을 구하고 계세요. 사람들이 한 명씩 중앙 테이블로 다가가기 시작했어요. 각 사람은 깊이 절하고 공동 그릇에 작은 한 줌의 쌀을 넣고 자리로 돌아가기 전에 몇 마디 말을 했습니다. 나이 든 사람들 중 일부는 말을 할 때 눈물을 흘렸어요. 저는 드라마에서 본 한국의 조상 추모 의식을 생각했습니다. 제사 또는 차례라고 불리는 것인데 가족들이 정성스럽게 준비된 음식 테이블 앞에서 절하며 돌아가신 분들을 기리는 의식이었어요. 유사점이 놀라웠습니다. 두 전통 모두 선조들에 대한 깊은 존경, 음식을 준비하고 의식을 바르게 수행하는 데 기울인 정성이 보였습니다. 제 차례가 왔을 때 저는 긴장했지만 적절한 존경을 표하기로 결심했어요. 다른 사람들이 하는 동작을 따라했습니다. 허리를 깊이 숙이고 작은 쌀 제물을 바치고 조용히 감사의 순간을 가졌어요. 마을 어른은 승인의 뜻으로 저에게 고개를 끄덕였고 저는 수용의 따뜻한 기운이 퍼져나가는 것을 느꼈습니다. 모두가 제물을 바친 후 마을 어른이 다시 말했는데 이번에는 더 가벼운 어조였어요.
응우엔은 의식의 진지한 부분은 끝났고 이제 함께 축하하고 잔치를 즐길 시간이라고 설명했습니다. 회관의 분위기가 순식간에 바뀌었어요. 사람들은 이야기하고 웃기 시작했고 아이들은 어른들 사이를 뛰어다녔으며 음악이 다시 시작되었습니다. 이번에는 더 활기차고 에너지 넘치는 음악이었어요.
时，中年 人喜欢用手捧喝热气腾腾的护 心血。
우리는 모두 긴 음식 테이블로 이동하여 맛있는 요리들로 그릇을 채웠습니다.
据说猎物的护心血有 补血、消除 劳损的妙用。
미아와 응우엔과 함께 앉아 식사를 하면서 저는 제가 경험하고 있는 것과 한국 전통에서 본 것을 비교하지 않을 수 없었어요.
时。
두 문화 모두 엄숙한 존경과 즐거운 축하, 과거를 기리는 것과 현재 순간을 즐기는 것 사이를 부드럽게 오가는 것 같았습니다. 생각에 잠겨 보이네요. 응우엔이 매운 채소 그릇을 건네며 말했어요. 이 모든 것이 한국 전통과 얼마나 비슷한지 생각하고 있었어요. 저는 설명했습니다. 조상을 기리는 방식, 함께하는 식사의 중요성, 음식이 제공되는 방식의 세심함이 모든 것이 한국 문화에서 본 것들을 떠올리게 해요. 응우엔은 고개를 끄덕였어요. 서울에서 일 년 동안 공부한 친구가 있어요. 그는 항상 우리의 언어와 옷은 다르지만 우리 전통의 핵심은 한국 관습과 매우 비슷하다고 말했어요. 우리 모두 가족관계가 이 삶을 넘어선다고 믿어요. 우리 모두 음식을 준비하고 식사를 나누는 방식을 통해 존경을 표현해요. 우리 모두 공동체의 조화를 소중히 여기죠. 하지만 저는 한국이 그저 케이팝과 현대기술에 관한 것이라고 생각했어요. 저는 인정했습니다. 제가 관심을 기울인 것은 그게 전부였어요. 미아는 부드럽게 미소 지었어요. 아마도 현대적인 것들은 모두가 처음에 보는 표면일 뿐일 거예요. 하지만 그 아래에는 여러 세대 동안 변하지 않은 깊은 뿌리가 있어요. 그녀의 말은 저에게 강하게 다가왔습니다. 저는 제 이해가 얼마나 얕았는지 깨달았어요. 멀리서 쉽게 볼 수 있는 한국 문화의 화려한 부분에만 집중했던 것이죠. 제가 상상했던 것보다 훨씬 더 깊은 의미가 있었습니다. 그날 밤 축제가 끝나고 모두가 집으로 돌아간 후 저는 오두막 밖에 앉아 작은 기름 램프 빛으로 일기를 썼어요. 제가 본 것뿐만 아니라 의식 중에 느낀 것을 설명하며 말이 쉽게 흘러나왔습니다. 오늘 저는 제가 전통에 대해 생각하는 방식을 바꾼 무언가를 목격했습니다. 저는 썼어요. 라오 사람들은 진정한 문화가 사람들이 입는 옷이나 연주하는 음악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그들이 소중히 여기고 세대를 통해 전하는 가치에 있다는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는 제가 한국 문화의 진정한 핵심을 계속 놓치고 있었는지 표면만 보고 그 아래에 더 깊은 의미는 보지 못했는지 궁금하게 만들었어요. 저는 일기장을 닫고 별을 올려다보았습니다. 중요한 무언가를 이해하기 시작하는 것 같았어요. 라오 전통에 대해 더 많이 배울수록 저는 오랫동안 간과했던 한국의 진정한 정신을 발견하는 것에 더욱 호기심이 생겼습니다. 조상 축제가 끝난 후 마을의 생활은 평화로운 리듬으로 정착했습니다. 낮에는 마을 사람들의 일상을 따라다녔지만 저는 특히 저녁 시간을 좋아하게 되었어요. 해가 지면 라오 사람들은 모닥불 주위에 모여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그들은 매일 저를 초대해 주었어요. 모닥불 빛 속에서 마을 사람들은 번갈아 조상들과 옛 이야기를 들려주었습니다.
응우엔이 조용히 번역해 주었어요. 제가 가장 관심을 가진 것은 사람들이 서로 대화하는 방식이었습니다. 그들의 목소리는 부드러운 음악처럼 오르내렸고 결코 거칠게 말하지 않았어요. 한 사람이 말을 마치면 다음 사람에게 공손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아이들도 공손한 어조로 질문했어요. 그들이 어떻게 말하는지 눈치채셨나요? 미아가 속삭였습니다. 네, 모두가 너무 친절하게 들립니다. 저는 대답했어요. 라후 문화에서는 말하는 방식이 말하는 내용만큼 중요해요. 목소리가 마음의 의도를 담는다고 믿습니다. 다음 날 저는 오두막 밖에서 일기를 쓰고 있었는데 작은 소녀가 나무 새 장난감을 들고 다가왔어요. 그녀는 공손하게 인사했고 비록 말은 이해할 수 없었지만 그 부드러운 발음이 제 마음을 감동시켰습니다. 그녀의 이름은 마이이고 할아버지와 함께 장난감을 만들었대요. 응우엔이 번역했어요. 나중에 저는 미아에게 말했습니다. 마이가 할아버지에 대해 말할 때 목소리가 더 부드럽고 존경스러워졌어요. 미아는 설명했습니다. 우리 언어에서는 존경과 사랑을 보여주기 위해 부드러운 소리를 추가해요. 마이가 어머니를 부를 때도 특별한 어미를 사용합니다. 이것은 즉시 한국어를 떠올리게 했어요. 한국어에서도 대화 상대에 따라 단어의 어미가 다르죠? 저는 물었습니다. 네, 한국어도 했어요. 와 했습니다. 같은 특별한 어미로 존경을 표현해요. 응우엔이 확인했습니다. 저는 안녕하세요라는 인사말을 떠올렸어요. 했어요. 어미는 공손함의 표시였고 라후 사람들의 부드러운 어조와 같았습니다. 저녁 식사 때 저는 어떻게 나이 든 여성이 어린 소년에게 어른들을 대할 때 존경스러운 말투를 가르치는지 보았어요. 한국 가족 드라마에서 본 장면과 비슷했습니다. 우리의 언어는 서로를 대하는 방식을 형성해요. 마을 선생님이 설명했습니다. 우리가 선택하는 단어는 존경, 배려, 공동체에서의 위치를 보여줍니다. 한국 문화와 매우 비슷하네요. 저는 깨달았어요. 우리 두 민족이 말할 때 특별한 음악성이 있다는 것을 알아차리셨나요? 선생님이 물었습니다. 맞습니다. 두 언어 모두 일상 대화에도 시적인 멜로디가 있었어요. 마을에 머문 두 번째 주에 리샤라는 여성이 저를 가족 저녁 식사에 초대했습니다. 식사 후 리샤의 할머니는 저에게 라후어 몇 구절을 가르쳐 주셨어요. 제가 발음을 제대로 했을 때 리샤는 기뻐했습니다. 이제 당신이 관심을 갖고 있는 것처럼 들려요. 전에는 단어만 맞았지만 이제는 감정이 담겼어요. 우리 언어를 특별하게 만드는 것은 단어가 우리의 마음을 담는 방식이에요. 미아가 설명했습니다. 한국인들도 존경하는 사람에게 부드럽고 배려하는 어조로 말하죠. 저는 한국 드라마에서 등장인물들이 어떻게 상대에 따라 말투를 바꾸는지 생각했어요. 그것은 단순한 문법이 아니라 목소리에 담긴 감정이었습니다. 우리가 멀리 떨어져 살지만 우리의 마음은 같은 친절함으로 뛰고 있어요. 미아가 말했습니다. 소리는 다르지만 그 뒤의 느낌은 같아요. 그 말이 저에게 깊은 감동을 주었어요. 수년간 저는 한국을 단지 대중문화와 기술의 나라로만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이 마을에서 저는 더 의미 있는 것을 발견했어요. 한국 문화의 기초가 되는 따뜻함과 존중, 라후 사람들과 같은 가치들이었습니다. 그날 밤 일기에 저는 썼습니다. 친절의 언어는 산과 바다를 넘어 말합니다. 그것은 번역이 필요 없어요. 라후 마을에서의 제 세 번째 주에는 우기가 찾아왔습니다. 빗소리가 나무 지붕 위로 내리치는 가운데 저는 오두막에 앉아 노트북을 펼쳤어요. 한국에 대해 거의 아는 게 없네요. 저는 깨달았습니다. 실제로 이천십팔 년 평창 올림픽 때 한국에 대한 기사를 썼지만 저는 표면적인 것만 다뤘던 거죠. 저는 마을에서 간신히 잡히는 신호로 한국 문화에 관한 책을 다운로드했어요. 추석, 한복, 그리고 한국어의 존경 표현에 대해 읽었습니다. 특히 천구백팔십팔 년 서울 올림픽 당시 외국인들이 한국의 예절, 문화에 감탄했다는 실제 뉴스 기사가 제 눈길을 끌었어요. 미아가 문을 열었습니다. 차 한잔 하실래요? 비가 잠시 그쳤어요. 우리는 마을 가장자리 큰 나무 아래로 갔어요. 응우엔이 이미 매트를 펴고 앉아 있었습니다. 무엇을 그렇게 열심히 읽고 계셨어요? 미아가 물었어요. 한국 문화요. 부끄럽지만 이제야 제대로 배우고 있습니다. 저는 말했어요. 이천십오 년 서울에서 열린 국제기자 컨퍼런스에 참석했었는데 그때도 저는 관광지와 현대적인 모습만 봤어요. 무엇을 배우셨나요? 응우엔이 차를 건네며 물었습니다. 한국에서는 어른 공경이 정말 중요해요. 아이들이 어릴 때부터 특별한 언어로 어른들께 말하는 걸 배워요. 천구백구십 년대 한 연구에 따르면 한국 아이들은 다섯 살부터 경어를 사용한다고 해요. 우리와 비슷하네요. 미아가 말했어요. 두 문화 모두 지혜는 나이와 함께 온다고 믿어요. 그리고 한국 가족들은 조상을 기리는 아름다운 제사 의식이 있어요. 특별한 음식을 차리고 절을 합니다. 제가 만난 한국인 사진작가는 삼십 년간 이런 전통 의식을 기록해왔다고 했어요. 언어도 매력적이에요. 한국어에는 대화 상대에 따라 달라지는 다른 말투가 있어요. 세종대왕이 한글을 만든 이후로 이런 존경 표현이 언어에 녹아있대요. 우리와 똑같아요. 미아가 말했어요. 우리 언어도 가치를 담고 있죠. 한국을 방문해보고 싶어요. 진짜 한국은 드라마나 케이팝이 아니라 이런 전통적 가치에 있을 것 같아요. 미아는 미소 지었어요. 한국을 방문하시면 모든 안녕하세요가 따뜻한 포옹처럼 느껴질 거예요. 한국에 가보셨나요? 제가 물었습니다. 이천십구 년에 문화교류 프로그램으로 갔었어요. 한국 가족이 제게 할머니의 팔십 세 생신잔치를 경험하게 해주었는데 그 존경과 사랑의 표현이 우리와 똑같았어요. 응우엔도 말했습니다. 저는 부산영화제 특별 초청으로 한국에 갔었는데 언어는 달라도 존중의 방식이 비슷해서 놀랐어요. 비가 다시 내리기 시작했지만 우리는 나무 아래서 대화를 이어갔어요. 처음에는 그저 라후 사람들 이야기를 찾으러 왔는데 한국에 대해 이렇게 많이 배울 줄 몰랐습니다. 다른 문화를 통해 자신의 문화를 더 잘 볼 수 있어요. 미아가 말했습니다.
한국과 라후 문화는 가족 유대, 어른 공경, 언어를 통한 존중 같은 핵심 가치를 공유해요. 저는 이전에 인터뷰했던 한국계 미국인 교수가 했던 말이 생각났어요. 문화는 눈에 보이는 것보다 마음으로 느껴지는 것에 더 깊은 공통점이 있다. 이제야 그 뜻을 진정으로 이해했습니다. 라후 마을에서의 제 마지막 날이 찾아왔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작별 축하 행사를 마련했어요. 라후족은 손님을 배웅할 때도 특별한 의식을 갖는다고 합니다. 그 전통에 따라 모두가 화려한 옷을 입고 중앙홀에 모였습니다. 마을 어른이 일어섰어요. 우리 친구는 낯선 사람으로 왔지만 가족으로 떠납니다. 응우엔이 번역했습니다. 우리의 이야기, 언어, 전통은 우리 모두를 연결합니다.
藏缅语 族尼语支， 它是与尼语、傈僳语、纳西语、哈尼语并 列的一种独立 语言，分 为拉祜西、拉祜纳 两种方言。
그것들은 친절과 존중이 한국에 있는 우리 친구들의 따뜻한 인사처럼 우리가 서로 나누는 선물입니다.
拉祜族在历史上。
이튿날 아침 저는 마을을 떠날 준비를 했습니다. 일곱 살쯤 되는 소년이 저에게 나무 세 조각을 선물했어요. 안녕히 가세요. 그리고 다시 만나요. 그가 영어로 말했습니다. 그의 달콤한 목소리는 한국 인사 안녕하세요를 떠올리게 했어요. 미국으로 돌아가는 비행기에서 저는 보고서를 작성했어요. 제가 발견한 것은 한국의 현대적 외관 뒤에 라후 사람들과 경험한 것과 유사한 전통적 가치의 심장이 뛰고 있다는 것입니다. 두 문화 모두 세대를 초월하는 가족 유대를 소중히 여기고 언어를 통해 존경을 표현하며 따뜻한 인사와 함께하는 식사로 연결의 순간을 만듭니다. 저는 자신에게 약속합니다. 한국을 방문하여 모든 안녕하세요 뒤에 있는 따뜻함을 직접 경험하고 가족들이 조상을 기리는 모습을 함께하며 존경스러운 언어의 음악적 오르내림을 듣겠습니다. 실제로 일 년 후 이천이십 년 초 저는 한국학중앙연구원의 초청으로 이 주간 한국을 방문할 기회를 얻었습니다. 그곳에서 저는 제가 라후 마을에서 느꼈던 것과 같은 친절과 존중을 경험했어요. 제 기사들은 주요 잡지에 게재되고 널리 공유되었습니다. 가장 감동적인 반응은 팔십 세 한국 할머니의 손글씨 편지였어요. 당신이 본 한국의 모습은 제가 어린 시절부터 소중히 여겨온 바로 그 한국입니다. 요즘 젊은이들이 전통을 잊어가는 것 같아 걱정했는데 외국인의 눈에도 우리의 진정한 가치가 보인다니 큰 위로가 됩니다. 저는 라후 소년이 준 나무 새를 제 책상 위에 걸어두었습니다. 그리고 안녕하세요 라고 말할 때마다 저는 라후 사람들의 목소리와 두 문화 사이에 예상치 못한 다리를 기억합니다. 제 여정은 끝났지만 새로운 시작이 기다리고 있었어요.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웃음이 가득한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밝은 마음이 건강과 행복을 불러옵니다. 여러분의 댓글 하나하나가 터치글로벌을 더 재미있는 공간으로 만들어줍니다. 좋아요는 터치, 구독은 글로벌하게. 놓치기 아까운 이야기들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가장 빠르게 만나볼 수 있습니다. 오늘도 터치글로벌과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